안녕하세요. 금일 조선, 해양과 관련된 시장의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조선소의 2분기 실적이 양호하게 나오면서 주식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선박 및 건조 시장은 주변의 여러 경제 분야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들의 상황을 이해한다면 향후 어떤 방향성을 보일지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국제원유가격, 천연가스 가격, 컨테이너 운반선 운임비 동향을 순차를 보겠습니다. 첫째는 국제원유가격 및 천연가스 동향입니다. 국제원유가격의 방향은 주요 국가의 수요가 얼마나 받쳐주는지가 가격 결정에 중요한 요인이 될 것입니다. 서부 텍사스산 원유, WTI 원유 선물은 24년 7월 26일 1.4% 하락한 배럴당 77.26달러, 북해산 브렌트유 선물은 1.5% 하락한 배럴당 81.13달러의 거래를 마쳤으며, 긍정적인 미국 재고 데이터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수요 약화로 인해 3주 연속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중국 경제 성장에 대한 우려가 경기 부양을 위한 중국의 금리 인하로 부각되면서 시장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중국의 경제 성장 둔화로 인한 원유 수입 감소와 정유 활동도 유가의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추가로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휴전회담은 공급 우려를 완화시켜 추가적인 압박을 가중시켰습니다. 한편 강력한 미국 2분기 경제 성장률은 9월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기대를 높였으며 이는 원유 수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EIA는 미국의 원유 재고가 예상보다 큰 폭으로 감소한 370만 배럴과 휘발유 재고가 560만 배럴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OPEC 플러스가 다음 분기의 생산량 감축을 완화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은 8월 1일 회의에서 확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미국 EIA에 따르면 미국의 원유 재고는 24년 7월 19일 기준으로 4억 3,648만 5천 배럴을 기록하였습니다. 미국의 전략적 비축유는 24년 6월 3억 7,091만 2천 배럴까지 감소하였으나 그 이후 미국은 비축유를 증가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살펴볼 사항은 천연가스 가격 동향입니다. 유럽 천연가스 가격은 24년 7월 26일 메가와트시당 약 1.06% 상승한 32.35유로를 기록했는데 이는 수요 약화에도 불구하고 시장 균형이 취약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천연가스의 가격 변동은 에너지 위기 이후 유럽이 글로벌 시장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짐에 따라 고조된 공급 차질에 대한 민감성을 반영합니다. 처음에는 공급 위험에 대해 느긋했던 트레이더들은 이제 계획되지 않은 정전, 따뜻한 날씨, 화물에 대한 글로벌 경쟁 심화로 인해 우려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강세 요인은 호주의 익시즈 렌즈 수출 공장의 가동 중단으로 허리케인 베릴 이후 노르웨이로부터의 렌즈 공급량 반등과 미국 주요 렌즈 공장의 수출 재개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공급이 타이트해질 위험이 있습니다. 미국 천연가스 선물은 24년 7월 26일 MMBTU당 약 1.72% 하락한 2.006달러를 기록했는데 이것은 EIA가 예상보다 큰 규모의 저장 고를 발표한 후 하락했습니다. 미국 전력회사들은 지난주 22 billion cubic feet, BCF의 가스를 저장고에 추가했는데 이는 15 billion cubic feet 증가를 예상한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은 것이다. 가스 저장 수준은 현재 5년 평균보다 16.4% 높습니다. 천연가스 가격은 생산량 증가로 인해 2주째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4월과 5월의 가격 상승으로 시추업체들이 생산량을 늘렸습니다. 하지만 8월에 예상되는 극심한 더위로 인해 에어컨에 전력을 공급하기 위한 발전에 필요한 가스 소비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천연가스 가격은 하반기 유럽의 비축량을 늘리는 노력이 있을 것이며 그로 인한 가격 상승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의 가격 차트를 보듯이 하반기 겨울 시즌 이전부터 천연가스 가격은 상승하고 겨울이 지나면 하락하는 사이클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미국의 대선 결과가 트럼프로 결론이 지어지면 러시아와 미국 관계 개선으로 러시아산 천연가스가 유럽으로 공급이 가능할지가 시장에서는 최대 관심사일 것입니다. 미국이 천연가스 패권을 유지하기 위하여는 지금과 같은 러시아산 천연가스가 유럽으로 유입되는 것을 최소화하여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러시아산 천연가스가 유럽으로 예전과 같이 정상 수준으로 유입된다면 LNG 선박 시장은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둘째는 컨테이너 운반선 운임비 동향입니다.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SCFI입니다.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는 상하이 수출 컨테이너 운송시장의 15개 항로의 스팟, 단기, 운임을 지수화한 것입니다. 2024년 7월 26일 발표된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는 지난주 3542.44 대비하여 94.57 하락한 3447.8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국 컨테이너 운임지수 CCFI입니다.
중국 컨테이너 운임지수는 중국의 항구 기준으로 11개의 운항 루트별 운임을 산정하는 것으로 16개의 선사의 운임 정보를 기준으로 매주 금요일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 컨테이너 운임지수는 중국의 전 지역 스팟, 단기 운임과 장기 계약 운임을 함께 고려한 지수인 것입니다. 2024년 7월 26일 발표된 중국 컨테이너 운임지수는 지난주 2153.56 대비하여 1.3% 상승한 2180.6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국 컨테이너 운임지수의 항로별 지수를 살펴보면 미국 서안 서비스 항로는 1694.26로 2.6% 상승하였으며 미국 동안 서비스 항로는 1888.96로 0.6%까지 하락하였습니다. 유럽 항로는 3651.15로 3.7% 상승하였으며 지중해 서비스 항로는 3685.61로 0.86% 상승하였습니다. 한국 항로는 520.48로 3.3% 하락하였습니다. 해양진흥공사 24년 2분기 보고서를 인용하여 전달드립니다. 컨테이너 운반선은 북미, 유럽 등 주요 항로 물동량 강세로 수요 상향 전망, 신조 인도가 계속되고 운임 상승으로 폐선이 줄며 선복량 확대 전망하였습니다. 홍해 사태 수요 반등, 선박 공급 경색, 항만 혼잡 장비 부족 등의 영향으로 스팟 운임 급등하였으며 분기 운임 하락 시작되어 분기 하락폭 확대 예상하였습니다. 신조중고선가 모두 강세가 계속되고 있으나 건조 비용 하락이 예상되며 향후 신조선가 하락 예상, 분기 운임 및 용선료 하락과 함께 중고선가도 약세 전망하였습니다. 이 같은 시장 분석과 다르게 머스크 선사는 향후 홍해 사태가 지속되면서 선박의 톤마일이 증가하여 컨테이너 수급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전망하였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미국의 폭발적인 수요 증가와 항구 정체로 컨테이너 수급에 문제가 발생한 상황과 유사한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물품의 최대 수요처인 미국의 경제 상황이 향후 컨테이너 운임비에 큰 영향을 줄 것입니다. 24년 7월 26일 발표한 6월 개인 소비 지출 PCE 가격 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2.5% 상승했으며 전월 대비 상승률은 0.1%를 기록했습니다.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PCE 가격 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2.6%, 전월 대비 0.2% 각각 상승했습니다. 근원 PCE 가격 지수의 변화를 보면 2023년 11월 3.2%, 2024년 2월 2.8%, 5월, 6월 2.6%로 변화가 없습니다.
개인 소비 지출이 줄어드는 것은 개인들이 소비할 여력이 없어지는 것으로 향후 미국의 경기 침체가 가속화될 가능성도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소비가 축소되는 것은 미국으로 수출되는 물품이 감소하고 그 결과 물동량도 함께 감소하므로 컨테이너 운임비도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지금의 미국 경제가 침체기는 아니지만 미국민의 소비가 급격히 감소하게 된다면 경기 침체가 가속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금리를 9월 인하가 아닌 7월 인하로 당겨야 한다는 주장을 하고 있는 목소리도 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세계 경제가 급하강하지 않고 소프트 랜딩을 한다면 선박 및 해운 시장도 지속 성장성을 유지할 수 있지만 급하강한다면 선박 건조 시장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